경성맥주를 차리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맥주집 창업을 알아보려고 하다가 지인 소개로 이제 알아보게 되는데 가니까 인테리어도 예쁘고 가성비도 괜찮고 음식 맛도 맛있고 창업 비용도 크게 많이 들지 않을 것 같아서 하게 되었어요.
김천 부곡점의 매장 규모랑 매출이 어떻게 되세요?
평수는 한 38평 되고요. 테이블 수는 16개. 그리고 월 매출은 한 6천만 초반대까지 나와요. 순이익은 한 2천만 원 정도? 네, 나갈 거 나가고 임대료 나가고 다 나가고.
점주님이 보시기에 경성맥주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장점은 인테리어도 너무 유행 타지 않고 무난하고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것 같고, 안주도 요즘 경기 안 좋은데 안주 저렴한 방면에 그래도 마진이 괜찮다. 안주 마진. 술이야 뭐 드시는 만큼 파는 거지만 안주 마진에서 보통 예를 들어서 소세지가 2,900원인데 원가에서 마진이 50% 이상 나온다는 거. 그래서 그래 좋아요. 타 맥주집하고 많이 비교를 했었는데 다른 맥주집에서 창업 문의를 했을 때 하고 경성맥주에 전화를 했는데 대표님이 직접 전화를 받으시고 내 스케줄 맞춰서 바로 내려오시고 상담도 직접 오셔서 거기 그런 마인드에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데 큰 브랜드에 비교하지 않고 결정하게 됐지. 예.
이거는 대표님이 좋아하겠는데 이거.
대표님 좋아하겠다. 나 진짜 그랬거든. 그게 아니라 대표님은 원래 5일 뒤에 만나기로 했어.
어.
그냥 만나서 미팅만 하기로 했는데 내가 이거 빨리 결정을 해야 돼서 빨리 결정해서 바로 내려오라 했어. 그 다음날 바로 내려오셨어.
아, 그치. 예비 창업주들 뭐 경성이 좀 고민하는 분들한테 해주실 만한 조언이 있으시면은.
조언?
네.
나 어제도 왔다 갔는데 누가. 조언이라고 하면은 그냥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유행 안 타는 인테리어. 그리고 마진 괜찮은 가성비, 안주 가성비, 술자리, 그리고 다양한 종류, 메뉴, 그리고 신메뉴도 아직 오래되진 않았지만 계속 개발하고 계신다는 거. 그러니까 경성맥주가 좋다, 나는. 나쁘지 않다. 근데 단지 이제 조금 이게 홍보, 아직 신규 매장이 많지 않으니까 그걸 조금 더 바라는 바람이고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그래서 어제도 얘기했고 대구에서 누가 오셨길래 뭐 알아서 자르고. 어제 진짜 왔었어. 아는 언니가 데리고 와서.
어디 왔어요? 경성맥주 운영하면서 가장 좋으셨던 게 뭐가 있을까요?
가장 좋았던 거?
간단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안주가 있으니까 테이블 회전이 잘 돼요. 뭐 몇천 원짜리 안주식 간단하게 집 앞, 아파트 앞에서 그냥 잠깐 30분 그냥 간단히 밥 먹고 2차로 간단히 한 잔 먹고 가는 그런 메뉴들이 있으니까 나 테이블 회전수가 빨라서 좋아. 그러니까 뭐 탕만 있다든지 한식 위주로 있으면 회전이 더딜 건데 정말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안주가 있으니까 테이블 회전이 잘 돼서 좋아요, 사실. 다른 가게에 비해서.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나 인테리어가 가장 좋아. 사실 이게 마음에 들어서 했어, 나는. 첫 번째. 끝! 이제 됐어. 나 이제 단체 받아 준비하면 돼?
네.